안녕하세요. 베트남어 강사 정유경입니다. 자, 오늘은 이 강을 한번 볼게요. 자, 자, 오늘의 문제 유형은요. 자, 같은 발음인 자음 혹은 모음 찾기입니다. 자, 어떤 내용이 나왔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제 유형은 항상 매년마다 수능에 나왔고요. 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작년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밑줄 친 부분과 발음이 같은 것은 뭐 했습니다. 자, A부터 D까지 발음이 나왔네요. 자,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Chị gái tôi đang ngồi nghỉ trên ghế nhỏ trong công viên 했습니다. 자, 밑줄 친 부분 G 발음, 그 다음 엔지에이치 발음, 지에이치 발음, 엔에이치 발음, 이 자음 네 개 가운데 같은 게 무엇인지 한번 고르는 거죠. 자, 이 문제는요, 해당 자음의 정확한 발음을 알지 못하면 풀 수 없는 문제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이 가운데 자, A 하면 Chị gái 해서 G 발음은 기역의 사운드가 나죠. 그래서 G, Chị gái 하면서 기역입니다. 자, 그 다음 đang ngồi nghỉ. 자, 엔지나 혹은 엔지 발음은 자, 응 발음이 나죠. 자, 응 발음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지에이치는 예 해서 기역의 사운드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엔에이치는 녀 해서 콧소리가 많이 들어간 니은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가운데 네 개 가운데 비슷한 같은 발음의 자음은 자, G 발음과 지에이치 발음이네요. 자, 그래서 답은 A와 C 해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자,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 좀 보면 자, chị gái 하면 친누나죠. 누나 혹은 언니. 자, 그 다음에 anh trai 하면 오빠 혹은 형이란 뜻입니다. 자, 여동생 하면 em gái, 남동생 하면 em trai. 자, 기본 단어입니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문장 유형 좀 볼게요. 자, chị gái tôi까지가 주어네요. 자, đang은 뭐뭐하고 있습니다. 시제 조동사 같은 아이죠. đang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의 동사는 ngồi라는 앉다라는 뜻의 동사 ngồi입니다. 자, 시제 조동사격인 đang, ing를 의미 갖고 있는 đang은 항상 주어와 술어 사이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chị gái tôi đang ngồi, 나의 언니가, 나의 누나가 앉아 있습니다. 라는 문형입니다. 자, 단어 좀 볼까요?
자, chị gái 언니 혹은 누나. 자, đang 뭐뭐 하고 있습니다. Ngồi 하면 앉다, nghỉ 하면 쉬다라는 뜻의 동사죠. 자, ngồi nghỉ 하면 앉아서 쉬다라는 뜻이 될 겁니다. 자, trên 하면 뭐뭐 위에, 자, ghế 하면 아까 나왔었죠. Bàn ghế 해서 테이블하고 짝꿍입니다 라고 했었습니다. 자, bàn ghế 의자. 자, nhỏ 하면 작은이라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자, trong 하면 뭐뭐 안에라는 뜻이고요. Công viên 하면 공원이라는 뜻의 한자어죠. 그래서 trong công viên 하면 공원 안에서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십칠 년도 기출문제 볼게요. 굉장히 유사한 문제 유형입니다. 밑줄 친 부분과 발음이 같은 것은 자, túi đeo kính đẹp. 자, 아까 우리 어, 지난 일, 일 강에서 자, đeo kín이란 표현 나왔었어요. 자, kính 하면 안경할 때 경이고요. 자, đeo 하면 안경을 쓰다 하는 쓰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자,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건 자, kín이라는 단어 사운드가 쌍기역 발음이죠. kín입니다. 자, 그러면 쌍기역 발음이 나는 단어가 무엇인지 찾아볼게요. 자, 일 번 coi 해서 자, C의 음이 쌍기역이네요. 자, 그 다음 đào 하면 복숭아라는 뜻이죠. 자, 디귿 발음입니다. 자, ghế 하면 우리 앞에서 나왔던 기역음이네요. 자, 커 해서 자, 케이에이치는 키역음입니다. 자, nhựa 하면 엔에이치는 콧소리가 가득한 니은이네요. 자, 그러면 쌍기역 발음과 같은 것은 일 번이네요. 자, 우리 이 문제 통해서 꼭 알아두어, 알아두어야 될 것을 꼭 체크해보면 자, đeo kính 안경 쓰다. 자, 그 다음에 mặc quần áo. 자, 안경을 쓰다가 đeo라는 동사를 쓴다면 옷을 입다라는 동사는 mặc 동사를 씁니다. 자, quần 하면 아랫도리 혹은 바지란 뜻이고요. áo 하면 상의란 뜻입니다. 그래서 quần áo 하면 옷이란 뜻이 어, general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mặc quần áo 옷을 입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반대로 자, 신발을 신다는 mặc 이나 đeo라는 동사를 쓰지 않고요. Đi 가다라는 뜻의 동사 di를 씁니다. 어, 약간 예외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꼭 외워야겠죠. 자, 단어 좀 볼게요. 자, đeo 하면 안경 쓰다 할 때 쓰다라는 동사, kính 하면 안경. 자, đẹp 하면 아름다운 예쁜이란 뜻의 형용사, cây 하면 나무란 뜻, đào 하면 복숭아, ghế 하면 의자, kho 하면 창고, nhựa 하면 플라스틱이라는 뜻입니다. 자, 일 강에서도 강조됐지만 우리 이러한 문제에 나오는 단어들은 필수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재작년 구월에 나왔던 문제 좀 볼게요. 자, 빈칸 이 단어와 같은 뜻의 발음이 있는 것은 했습니다. 자, 이 단어는 nghỉ라는 단어, 쉬다라는 뜻의 동사죠. 자, 응 발음이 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보면 z라는 발음, z 발음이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ghế, 기역입니다.
자, nấu 하면 니은 발음이죠. 자, 그 다음 nho 하면 콧소리가 가득한 니은. 자, 그 다음 ng 하면 ng는 응 발음입니다. 그래서 ngọt, 달달한 이란 뜻의 단어죠. 그러면 응이와 같은 밑줄 친 부분 같은 발음이 있는 것은 자, 오 번이겠네요. ngọt이라고 합니다. 자, 이, 문, 이 문제에서 우리 좀 알아야 되는 건 em nghỉ. 자, 저는 쉽니다. 어디에서? Ở nhà, 집에서 쉽니다. 자, 그 다음 em thích nấu. 자, thích 하면 좋아하다라는 동사. 자, nấu는 요리하다라는 동사예요. 자, 저는 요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할 때 nấu를 썼습니다. 자, quả nho này. 자, 이 포도는 자, ngọt lắm 했습니다. 자, 이거랑 이 문장이랑 유사한 문장이 우리 일 강에서 나왔었는데요. 그때는 lắm이라는 부사가 아니라 rất이라는 부사가 있었습니다. lắm은 항상 뒤에서 수식하고요. rất은 항상 앞에서 수식해서 어, rất ngọt이 됩니다. 자, 단어 좀 볼게요. 자, nghỉ 하면 쉬다, giữ 하면 지키다, 유지하다라는 동사입니다. 자, nấu 하면 요리하다고요. Nho 하면 포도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ngọt 하면 달달한 이런 뜻인 형용사입니다. 자, 모두 아셔야 되는 단어입니다. 자, 십육 년도 유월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자, 문제 좀 볼까요? 밑줄 친 부분과 같은 발음이 아닌 것은 한번 보겠습니다. 자, ga 다낭이네요. 자, 여러분 들어보셨던 다낭이란 지역의 실제 발음은 다낭입니다. 자, 자, 선택지 다섯 개 나왔고요. Ga는 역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ga 다낭 하면 다낭역 이런 뜻입니다. 자, 밑줄지 부분 G의 발음은 가 해서 기역의 사운드가 납니다. 자, 선택지 발음 좀 볼게요. 자, 껌입니다. 자, C는 쌍기역 발음이네요. 자, 그 다음 이 번 예, 의자란 뜻이었죠. 기역음이네요. 자, 삼 번 kéo 하면 쌍기역 발음입니다. 자, 사 번 phở, 여러분 알고 있는 쌀국수죠. phở, F 발음입니다. 자, 오 번 앞에서 나왔던 단어죠. Nghỉ 하면 쉬다라는 동사. 자, 응 발음이네요. 자, 그러면 ga 다낭에서 가와 같은 어, 발음이 나는 것은 자, 이 번 예가 되겠네요. 자, 우리 이번 문제에서는 딱히 챙겨볼 문법사항은 없고요. 대신에 꼭 알고 있어야 될 단어도 좀, 좀 체크해 볼게요. Ga 다낭에서 가는 역이란 뜻이고요. 자, 일 번 선택지 나왔던 cấm은 금하다, 금지하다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 kéo 하면 삼 번, 자, 가위라는 뜻이고요. 자, 혹은 잡아당기다라는 동사 뜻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뜻은 가위입니다. Kéo. 자, phở 하면 쌀국수. 자, 그 다음 nghỉ 하면 쉬다였죠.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십육 년도 기출문제입니다.
자, 밑줄진 부분의 발음이 같은 것을 고른 것은 했습니다. 자, A와 B의 대화네요. 자, 여러분들 일단 지금은 이 A와 B의 대화를 어, 알고 있으면 좋지만 무슨 뜻인지 몰라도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A가 얘기합니다. Hôm nay tôi muốn ăn món cá 했습니다. B가 Vậy chúng ta đi quán ăn kia nhé 했습니다. 자, 밑줄 친 tôi에서의 뜨 발음, 자, 그 다음 B에서의 까 발음, 그 다음에 C에서의 중 발음, D에서의 끼어의 발음에서 자, 밑줄 친 부분 중에 발음이 같은 것은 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hôm nay tôi muốn. 자, T는 쌍디귿 발음이네요. 자, tôi muốn. 자, 저는 원합니다. Ăn, 먹기를 원해요. Món, 음식이란 뜻이고 cá 하면 생선입니다. 그래서 món cá 하면 생선 요리가 되네요. 자, cá 쌍기역 발음입니다. 자, B가 대답합니다. Vậy 그러면 chúng ta 우리. 자, 씨에이치는 쌍지귿 발음이네요. 자, đi 갑시다. Quán, quán ăn. 자, 식당 갑시다. Kia 저 식당 가요 라고 했습니다. 자, kia 쌍기역 발음이네요. 자, 그러면 쌍기역 발음으로 서로 같은 게 B와 D가 만들어지네요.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우리 이 문제에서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게 chúng ta와 chúng tôi의 구분입니다. Chúng ta는 듣는 사람도 포함한 우리고요. Chúng tôi는 듣는 사람 너는 빼고 우리입니다. 그래서 꼭 어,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이 표현에서 자, hôm nay 하고 우리 시간 부사인데요. 이 hôm nay 그 다음에 오늘이란 뜻이고 어제란 뜻의 hôm qua, 그 다음 내일이란 뜻의 ngày mai란 단어는 필수 단어입니다. 그래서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어제 hôm qua, 오늘 hôm nay, 내일 ngày mai입니다. 자, 단어 좀 볼게요. 자, hôm nay 하면 오늘이란 뜻. 자, muốn 하면 원하다라는 동사. 자, ăn 하면 먹다. 그래서 muốn ăn 하면, 아, 죄송해요. Muốn ăn 하면 먹기를 원하다가 되겠죠. 자, món cá 생선 요리, vậy 그렇게 라는 뜻입니다. Chúng ta 하면 듣는 너도 포함한 우리. 앞에서 나왔던 chúng tôi는 듣는 너는 뺀 우리입니다. 자, đi 하면 가다, quán ăn 하면 식당이라는 뜻이에요. 자, kia 하면 저란 뜻이죠. 자, nhé 하면 다정한 표현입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십오 년도 수능 기출입니다. 밑줄친 부분의 발음이 서로 같은 것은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선택지가 있고요. 각각의 단어의 자음의 발음 좀 볼게요. 자, 일 번 끼 해서 K의 발음은 쌍기역 발음이네요. 자, 그 다음 옆에 있는 건 키 해서 키역 발음입니다. 자, 서로 같지 않네요. 자, 이 번 này 해서 니은 발음이네요. 자, 그 다음 nhé 하면 콧소리가 가득한 콧소리 니은입니다. 그래서 N의 발음과 같지가 않습니다. 자, 삼 번 có 하면 있다라는 뜻의 단어. 자, 쌍기역 발음이고 chào 하면 쌍지옷 발음이니까 서로 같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사 번 가 해서 기역 발음, get 해서 기역 발음. 자, 얘네는 같네요. 자, 오 번 따이 하면 자, t는 쌍디귿 발음이고, 자, th 테오 하면 티귿이니까 서로 같지 않습니다. 자, 해서 이 십오 년도 기출문제 정답은 사 번 가와 get이 서로 자음의 사운드가 같네요. 자, 네, 이 강을 마치겠습니다.